좀 열어주실래요?
네.
처방전.
공희경님, 공희경님 계십니까?
처방전 문 좀 열어주셔야지. 네. 감사합니다. 아유, 바로 엘리베이터네. 내려 눌러야 되네. 아유. 나오세요.
그럼 나 이제
아, 돌릴 수도 없고 이게 그냥 그대로 있어야 되겠네. 아이고, 처방전 받았나 보지. 일 층 좀 눌러줘요.
네.
그대로 바꾸신 건데.
예. 뒤에.
저희가 먼저 내릴까요?
예, 예.
먼저 내리세요.
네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뒤로 나가야지. 나갈 때는. 약 처방을 받았어요. 근데 여기가 보다시피 이렇게 턱이 졌어요. 이게 턱이 졌는데도 나는 깡닥으로 내려가요. 그냥 쿵, 쿵, 이 정도. 살살 내려가면 괜찮아요. 깡닥 없어도 돼요. 살살 내려가서 상관없는데, 아이고, 이거 뭐 약 처방 한번 받기도 힘들고, 어떻게 주사 한 방 맞기도 힘들고, 야, 그렇게 돼버렸네. 지금 세상이 많이 바뀌었네. 집에만 있다 보니까 어쩌다 병원 한번 갈라도 이게 힘든데. 야, 처방전 여기 약국에 왔습니다. 처방전 내고 천장 또 주차해놓고, 주차해놓고 그러고 이제 잠시 꺼놓고 약국에 다녀오겠습니다.